첫 여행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Hello. <laughs> 브루나이도 엄청 신기하게 생겼죠? Wow. 저 앞에 보이는 모스크 국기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main hall. 이 도시에 사람이 없는데. 나시카톡입니다. <laughs> 이렇게 사진을 찍는 겁니다. 엄청 멋있게 생겼네. 전체적으로 오야, 잘못 디디면 그냥 빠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Korean.
Yes, Korea.
감사합니다.
갑자기 비가 엄청나게 오네. 살려줘! 와, 망했습니다. 이거 건기 맞아? 브루나이? 개고생을 해야 재밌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스카입니다. 오늘은 이제 브루나이에서 첫 여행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수상보트를 타고 메인이 있는 곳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보트 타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브루나이 River. 근데 비싸려나? 수상보트 얼마일지 모르겠네. 갈 수 있나? Hello. <laughs> $2. 오케이. $2. But I have only $5. <laughs> 오케이. Thank you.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브루나이도 엄청 신기하게 생겼죠? 파란색. 이게 1달러입니다. 이게 싱가포르 1달러하고 똑같아요. 한 1,000원 돈. Wow. <laughs> 자, 이제 출발해 봅시다. 와, 수상택시라니. 야, 저런 건물 진짜 멋있죠? 저런 거 이제 다 보러 갈 거예요. 엄청 빨리 오네. 오케이, thank you. 자, 도착했습니다. 와, 저 앞에 건물 진짜 멋있다. 와, 근데 진짜 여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시간이 지금 9시 반이거든요? 나라 자체가, 도시 자체가 좀 조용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얼마 전에 여행가 제이님께서 여기를 왔다 가셨습니다. 딱 그 자리예요. 여행 유튜버로 유명하신 분께서 왔다 간 장소를 저도 지금 그 자리에 있다는 게 참 느낌이 되게 이상합니다. <laughs> 이야, 지나가면서 보는데도 여기 진짜 멋있네요. 와, 저 앞에 보이는 모스크. 저 모스크 이름이 조금 어렵습니다. 오마르 알리 사이푸딘 모스크라고. 와, 미쳤죠? <laughs> 이게 화면에서는 조금 작게 담기는데 실제로 와서 보면 엄청나게 큽니다, 진짜. 우와. 제가 지금 가는 곳의 박물관 이름은 로얄 레갈리아 뮤지엄입니다. 지금 이 앞에 엄청나게 큰 공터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어요. 내셔널 데이 행사를 진행하는 곳입니다. 와, 여기 엄청 넓고 지금도 보면 뭔가 연습하는 것 같죠? 와. 여기 행사장은 어차피 행사가 내일 오전이니까 내일 와보기로 하고, 그리고 제가 여기 행사장에 대한 정보를 좀 찾아봤어요. 좀 정확히 몇 시에 시작하는지 좀 알아보려고 여기저기 좀 많이 알아봤는데 알 수가 없습니다. 전부 다 오전에 시작한다라고만 해요. 그래서 제가 찾다 찾다가 이제 카카오톡 오픈 톡방에 보니까 브루나이 여행 정보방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분이 여기 브루나이에 살고 계신 분인데 그분 말씀으로는 정확하게 어느 시간에 하는지 알 수가 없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왕이 있죠, 왕. 그래서 국왕이 있기 때문에 왕 마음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정확하게 몇 시에 시작할지는 모르겠어요. 똑같이 이제 수상택시를 타고 와서 8시 반쯤 와서 대기를 하다가 행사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행사가 되게 크고 멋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근데 참 브루나이 국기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노란색, 검정색, 하얀색에 빨간색. 색깔 배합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laughs> 저 건물 같은데? 저 앞에 하얀색 돔 보이시죠? 오, 여긴 것 같습니다. 생긴 게 딱. 아, 옆에 이렇게 써져 있네요. 로얄 레갈리아 뮤지엄. 일단은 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로얄 레갈리아 뮤지엄. Thank you. 아, 오케이. Hello. Just one please. Yes.
오케이. 한국 사람도 많이 온다 생각보다. Korea, Korea. Yes, Korea. I'm Korean.
So tomorrow you can go to the town there.
Yeah, yes, National Day. Yeah, I know, I know. Yeah, tomorrow, right?
Tomorrow.
Yes. When the celebration to start? When?
Morning.
8?
8
8 a.m. Oh, thank you. <laughs> Thank you. 박물관에 들어왔는데 박물관 내부는 이제 비디오 촬영은 불가능하다 하고 핸드폰만 들고 들어가서 사진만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뭐 내부에 있는 뭐 예쁜 것들이나 좀 볼만한 것들은 제가 사진으로 해서 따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 main hall, 여기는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괜찮다라고 합니다. 너무 아깝다. 저 안에 들어가서 좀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일단 다녀오겠습니다. 레갈리아 박물관은 잘 보고 나왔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와, 꼭 오세요. 아니 진짜 엄청 잘 돼 있습니다. 볼만한 것도 되게 많고 너무 좋아요. 안타까운 건 아니 이제 사진만 찍을 수 있고 영상이 불가능하다 보니까 좀 라이브하게 여러분들에게 못 보여드린다는 그 점이 좀 아쉽긴 하네요. 사진이 또 안에서 불가능한 곳도 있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거기가 또 제일 화려해요. 온통 금박으로 둘러싸인 그 왕좌? 근데 거기는 앞에 총을 가지고 계신 군인 같은 두 분이 지켜서 사진을 찍으면 안 된다고 보기만 하라고 아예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쪽은 아예 사진도 못 찍었어요. 와, 근데 아무리 봐도 이 도시에 사람이 없는데. <laughs> 지금 제가 있는 곳이 가장 메인 거리라 해야 되나? 근데 여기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안 보여. <laughs> 어쩜 이럴 수가 있지?
자, 그리고 제가 먹을 점심은 여기 브루나이에서 사시는 한국분한테 여쭤봤는데 어떤 걸 먹어야 되나요? 라고 여쭤봤더니 나시카톡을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갈 곳은 저기 주황색 간판 보이죠? 저기로 갈 겁니다. 나시카톡이 쉽게 생각하면 한국식으로 이야기하면 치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발 소스랑 해서 같이 먹는 것 같은데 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Hello. Wow. 주문을 했습니다. 제가 주문한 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나시카톡 <laughs> 브루나이 달러로 2달러, 그리고 추가로 조금 모자랄 것 같아서 저는 이거 바소고렉, 이게 미트볼이라 그러더라고요. 치킨 미트볼. 그리고 펩시 하나 이렇게 시켰습니다. Wow, 이게 나시카톡입니다. <laughs> 치킨에 밥, 삼발소스, 치밥. 삼발소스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 삼발소스. 튀김옷이 진짜 맛있어요. 짭조름한. 이게 2달러, 2,000원. 지금 이게. Thank you. 밑으로 맛있게 생겼다. <laughs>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미트볼이 아닌데요? 이렇게 떡처럼 생겼어요. 식감이 떡인데? 이거 왜 이러지? 밥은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나시카톡의 그 치킨 진짜 맛있었어요. 아까 전에 지나가면서 봤던 그 모스크하고 그다음에 그 모스크 옆에 진짜 예쁜 프레임이라 해야 되나? 그게 하나 있어요. 그 프레임이 있는 이유가 그 모스크를 그 안에 걸어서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게 해놓은 건데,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와, 여기가 이제 오마르 알리 사이푸딘 모스크라고 합니다. 이야, <laughs> 엄청 웅장하죠? 와, 미쳤다.
오늘 토요일인데도 1시 반 이후로 오라고 하네요. 어차피 시간은 여유가 있으니까 일단 근처 다른 이제 프레임이 있다고 한 그쪽 거기부터 일단 갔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도 가깝거든요. 여기서 이 손가락 끝에 네모난 모양 보이시죠? 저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저기부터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네모난 형태로. <laughs> 야, 미쳤다. 그냥 이렇게 넓은 공터에 저 프레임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딱 여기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는 겁니다. 기가 막히죠? 야, 진짜 여기다 프레임 놓을 생각 진짜 너무 잘했네. 너무 멋있다. 자, 여기 프레임도 이제 사진 다 찍었고 다시 모스크 쪽으로 돌아가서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거든요. 한 20분 정도. 그래서 모스크 안에 들어가기보다 모스크 바로 옆에 있는 쪽을 더 구경하고 그 다음 모스크 안을 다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앞에 보면 이렇게 배처럼 떠 있는 것도 보이시죠? 야, 배 엄청 멋있게 생겼네. 그리고 모스크를 바로 옆에서 보면 와, 진짜 웅장합니다. 방금 또 직원분께서 오셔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분명 1시 반이라고 이야기했다가 이제 또 4시 이후에 오라고 합니다. 그러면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은 이제 캄퐁에아르라고 수상가옥 마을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수상가옥 마을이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려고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좀 간식 같은 걸 먹고 음료수 좀 먹으면서 좀 쉬다가 그 다음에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너무 덥다. Can I get one Americano ice? Yes. Blueberry cheesecake? Yes. Thank you. 너무 더워서 휴식 좀 하려고 <laughs> 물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다음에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이렇게 시켜왔습니다. 일단 여기서 좀 쉬겠습니다. 아우, 너무 더워. Oh, can I go there? Okay. How much? One? Okay. 와, 바로 코앞입니다. Okay. Thank you. 아, 자, 도착했습니다.
캄퐁에아르라고 하는 수상가옥 마을입니다. 어? 아! 이 바로 앞에 있는 요 집이 그 집인 것 같은데? 여행가 제이님이 다녀가셨던 그 숙소? 수상가옥 제대로네요, 완전히. 근데 여기 진짜 바닥이 엄청 위험하다. 저는 고소공포증이나 이런 것도 없어서 잘 다니는 편인데도 와, 여기는 좀 불안합니다. 근데 생겨먹은 게 아니 전체적으로 오야야야, 아니 나무가 튼튼하다는 느낌이 아니에요. 어우씨, 너무 무섭다. 진짜 빠질 것 같아. 오씨, 그냥 가다가 여기 잘못 디디면 그냥 빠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비어있는데? 나무가? 아, 근데 보면 이렇게 진짜 다 버려졌네요. 웬만한 집들이. 지속적으로 보수하고 이런 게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에 살지 않고 다 이 밖에 쪽으로 떠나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실제로 거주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우, 너무 귀엽다. 안녕. Hello. <laughs> 안녕. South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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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Hi. Yes, hello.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 그나마 이쪽은 콘크리트 바닥입니다. 콘크리트 바닥. 이거 살겠다. <laughs> 그나마 이쪽은 좀 사람들이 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조금 신식? 그래서 저쪽 원래 있었던 쪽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이쪽은 무슨 관광을 하거나 이런 데로 오기보다 그냥 조용히 정말 사람들 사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단순히 이제 수상가옥으로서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어서 관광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것 뿐이지 실제 관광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야, 근데 <gasps> 엄청 넓네. 아직도 한참 더 있습니다. 저쪽도 있고요. 이 길을 따라서 쭉 가면 이제 저쪽까지도 갈 수 있나 봐요. 와, 근데 이제 저까지는 못 가겠다. <laughs> 와, 너무 이쁘다. 뭐야, 뭐야. 뭐야, 고양이가 있네? 야옹야옹 소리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만. 안녕. 아, 귀여워. 너도 수단양이구나. 귀여워.
캄퐁에아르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와, 근데 <laughs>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일단은 저는 그럼 다시 야야산 쪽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일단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laughs> Hello.
From Japan, Korean.
No. Yes, Korea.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s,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You're welcome, sir.
1달러 1,000원에 왔다 갔다 하는 거면 괜찮네. 오, 근데 비가 오는데 진짜로? 갑자기 비가 엄청나게 오네. 와, 와, 보이세요? 방금 제가 있던 캄퐁에아르 쪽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 우와, 비 엄청 많이 온다. <laughs> 나 어떻게 돌아가? 와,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요? <laughs> 살려줘! 와, 망했습니다. 비가 너무너무 많이 와서 아까 잠깐 피해 있던 곳은 의미가 없었어요. 결국에는 비가 다 튀어서 젖을 바에 조금 더 안전한 쪽으로 오자 해서 안전한 쪽으로 왔는데 한 진짜 10초 달렸거든요? 그냥 안 젖은 데가 없습니다. 다 젖었어요. 신발 안까지. 아, 일단은 비가 그칠 때까지 좀 기다리다가 비가 그치면 여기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비가 그칠 생각을 안 합니다. 미쳤어요. <laughs> 와, 이거 건기 맞아? 브루나이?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반대쪽으로 좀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지하차도 같은 비슷한 개념으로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요 밑에 이렇게 최대한 도로하고 가까운 쪽으로 가서 그쪽에서 택시를 불러서 타고 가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무한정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뭐 이런 고프로나 핸드폰이나 이런 거 장비가 고장나지 않는 선에서 이 정도 이벤트는 오히려 재밌습니다. 아, 그래, 무난하기만 하면 여행이 아니지. 원래 자고로 여행은 개고생을 해야 재밌는 거예요. <laughs> 여기 바로 근처에 있다가 만약에 택시가 오면 바로 잡고 그냥 타고 숙소로 가겠습니다. 뭐 가격이 얼마가 나오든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리다가는 영원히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와, 간신히 택시를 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택시를 못 탈 뻔했는데 다행히 잡혀서 택시를 탔습니다. 가는 데는 한 15분? 10분이면 가는 거리라 그렇게 멀진 않아요.
오늘은 들어가서 빨리 씻고 젖은 옷이나 신발 좀 말려놓고, 그리고 아직 못다한 유튜브 영상 작업들을 조금 더 마무리 지은 다음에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예쁜 사진도 많이 찍고 영상도 잘 나온 것 같아서 <laughs> 브루나이 여행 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다행이에요.